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서울 아파트값 얘기만 나오면 늘 빠지지 않는 말이 하나 있어요. 아파트가 빵이라면 밤새워 만들 텐데. 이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2020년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이 한 말입니다. 말 그대로 주택이 부족해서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수요가 많아서 오르는 거다라는 정부 논리를 설명하던 와중에 나온 말이죠. 근데 그 말 한마디가 오히려 사람들 뇌리에 콱 박혔습니다. 아, 정부가 공급이 부족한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구나. 밤새워 만들 수는 없지만 애는 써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 그때 정말 많으셨죠. 그로부터 몇 년이 흘러 다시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똑같은 불안과 기대가 다시 시장을 흔들고 있어요. 이번 대선은 사실 부동산이 주요 이슈는 아니었어요. 경제, 복지, 외교 쪽에 더 쏠려 있었죠. 하지만 사람들 마음속엔 여전히 집이 가장 큰 고민입니다. 그래서 누가 집권하느냐에 따라 시장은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곤 해요. 요즘 들리는 소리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민주당이 다시 집권했으니 집값 오른다더라. 문재인 시즌2 아니냐, 노무현 시즌3 시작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여기저기서 들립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단순한 공포심이 아니라 정말 왜 그렇게들 말하는가, 그 핵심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 중심에 바로 공급이 있습니다. 공급이라는 건 단순하지 않아요. 오늘 기획해서 내일 집이 뚝딱 나오는 게 아니죠. 토지 확보부터 설계, 인허가, 착공, 준공, 입주까지. 어느 하나 빠르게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공급은 지속성이 핵심입니다. 문제는 이런 공급의 시간차를 감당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장에 신호가 가버리면 정부는 자꾸 단기 처방에 의존하게 돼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수요 억제 정책입니다. 취득세 올리고 종부세 강화하고 양도세 규제하고 이런 정책들은 겉으로 보기엔 집값을 잡는 듯 보이지만 오히려 똘똘한 한 채 현상을 불러와요. 한 채만 갖고 있어야겠다. 그러면 강남이나 마용성, 여의도 한강변이지. 사람들 생각이 이렇게 쏠리기 시작하면서 결국 수요는 더 몰리고 가격은 더 뛰는 구조가 되죠. 게다가 언론은 어떻습니까? 강남 70억 아파트가 팔렸다는 기사가 뜨면 그 한 채가 마치 전국 부동산의 기준인 것처럼 다뤄지고 그에 따라 규제가 확 풀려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그 여파는 엉뚱하게 지방까지 미쳐요. 규제는 수도권 보고 만들고 피해는 지방이 본 셈이죠. 그럼 이번 민주당의 공약은 어떨까요? 정책 공약집 259페이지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초고가 아파트 가격 상승 억제 중심에서 벗어나 중산층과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공급 중심의 주거 정책을 펼치겠다.
이 말 자체는 사실 좋은 방향이에요. 그런데 말보다 중요한 건 실행력과 타이밍입니다. 2026년부터 서울 신규 아파트 입주량이 반토막 날 거란 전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2년 뒤 다시 공급 절벽이 닥치고 그땐 어떤 정책도 소용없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지금 중요한 건 이겁니다. 당장의 시장 반응을 눌러서 잠깐 안정을 꾀할 것이냐, 아니면 인정할 건 인정하고 차분히 중장기 공급 로드맵을 실행해 나갈 것이냐. 전자는 우리가 이미 몇 번 겪어봤죠. 잠깐의 눌림, 그 다음은 더 센 폭등이 따라왔습니다. 후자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시장엔 신뢰를 줍니다. 시장에선 이미 이런 분위기를 읽고 있어요. 다들 이번에도 똑같겠지라는 시선이 있는 반면 이번만큼은 좀 다르게 가자는 기대도 있습니다. 공급은 정권의 철학이 묻어나는 분야입니다. 정말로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다면 한두 채 막는 정책보다 꾸준히 그리고 현실성 있게 짓는 공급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는 아파트가 빵이면 밤새워 만들 텐데라는 말이 웃음거리로 회자되기보다는 우린 진짜 준비 중이야. 시간은 걸려도 결과는 달라질 거야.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 정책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실수요자냐, 투기 세력이냐, 단기 대응이냐, 장기 전략이냐? 그 물음에 솔직한 답을 들려주는 정부라면 우린 기꺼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 지금 서울도 수도권도 다들 긴장하고 있어요. 공급 절벽 시계는 이미 돌아가기 시작했고 시장은 아주 예민하게 신호를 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 발 늦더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정확한 처방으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정권이 바뀌었다고 다 바뀌는 건 아니지만 기준과 철학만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집값 안정을 향한 첫걸음 아닐까요?